네, 안녕하세요. 김민수입니다. 어, 오늘은 이제 저번 어깨 운동에 이어서 오늘은 또 나홀로 워크아웃, 이제 가슴 운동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할 거고, 사실 이제 가슴 같은 경우는 저는 되게 비교적 다른 부위에 비해서 어, 운동이 매우 잘 되는 편이에요. 그래서 저번에 앞서 제가 설명드렸듯이 잘 되는 부위는 그렇게 오래 하지 않는다. 그러니까 여러 가지 종목을 가져가지 않고 한 네 가지에서 많게는 다섯 가지 정도 항상 가슴 운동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처음에는 웜업, cable crossover를 이제 중간 그리고 아래에서 위로 해서 윗가슴에서 쉬는 시간 없이 삼 세트를 연속으로 웜업을 하고, 그 다음 메인 이제 인클라인 프레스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번에 어깨 운동이 그 미신보호부터 이어서죠?
아니요, 저번에 안녕하세요.
그때 등 운동이죠. 나홀로.
맞네. 어깨가 아니라 등 운동. 어, 오늘은 가슴 운동. 그래서 해보겠습니다.
케이블로 먼저 하시는 이유가 있어요?
어, 아, 원래 뭐 특별한 건 없고 원래 항상 뭐 pec deck fly나 이런 플라이류 머신으로 먼저 하는데, 어찌됐건 케이블 크로스오버도 이제 플라이류의 하나고, 그리고 케이블 자체가 장력이 이제 지속적으로 발생이 돼서 긴장감을 유지시킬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웜업용으로는 딱입니다. 어, 덤벨류보다는. 요즘 그 슈퍼비 코치한테 배운 웜업을 모든 부위에 적용시키고 있는데 어, 괜찮은 것 같아.
쉬는 시간 없이.
아. 와.
이거 높이 설정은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?
어, 일단은 지금 첫 번째 하는 거는 그냥 제일 위에다가 하면 되고, 사실 얘는 뭐 그냥 한 골반 기준? 골반 정도? 그래서 팔꿈치를 이렇게 구부려서 아래에서 위로 퍼 올려서 윗가슴 타겟 할 때. 근데 이거보다 더 내려가도 상관은 없어요. 밑에서 아래로 끌어올려지기만 하면 되니까.
아, 아, 잘못된 것 같은데? 와, 이거 웜업이 아닌데 이거? 메인 세트에 지장이 가겠는데. <laughs> 다음은 이제 슈퍼 인클라인.
오늘 또 생일이잖아요.
생일, 생일 뭐 있겠습니까? 작년에는 어디 운동했지?
생일날 보통 뭐 해요?
하나 뭐 딱히 없어요. 그냥 운동하고 그냥 와이프랑 시간 보내고.
파티 이런 거 아니에요? 파티?
아이, 저는 살짝 내향인이어서 또 그렇게 사람 많아지면 또 기빨리고 또 술도 안 먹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파티 같은 개념을 안 한 지가 진짜 한 몇, 한 몇십 년 된 것 같아요.
기피하는 선물 있어요? 뭐 케이크 이런 거.
아, 딱, 뭐 딱, 딱, 딱히 기피하는 건 없어요. 딱히 기피하는 건 없는데 현금이 제일 좋지.
맞아, 보디빌더 분들한테 뭐 케이크 보내는 게 좀 그렇더라고요.
아,
보통 이제 그래서 커피나
아, 그렇지. 차라리 케이크보다는 커피 이런 게 낫긴 하죠. 어차피 케이크는 보내줘봤자 안 먹게 되니까, 그게 계속 안 쓰게 되니까.
크림빵은 어때요?
어, 크림빵은 좋은데? 뭐 사람마다 어려워하시는 좀 부위들이 다 다르지만 어떻게 보면 가슴이 저는 제일 쉬워요. 왜 쉽냐면 뭐 예를 들면 등이라든지 어깨 뭐 이런 것들은 어쩔 수 없이 다양한 각도와 다양한 그립으로 다방면으로 많이 해줘야 좋아지는 건데, 가슴은 사실 되게 단조로워요. 어, 플라이, 프레스 이 두 개밖에 없고, 그리고 나눠, 굳이 나누자면 incline, flat, decline으로 나눠지긴 하지만 이 세 가지 공통적으로 해야 하는 것만 잘 지켜주면 가슴 발달은 어렵지 않거든요. 그게 뭐냐면 흉추를 드는 거, 흉추의 신전. 근데 이거를 거의 가슴의 느낌이 잘 못, 못 오시는 분들이 이제 두 가지의 특징이 있어. 첫 번째는 이제 흉추 신전이 안 되고, 두 번째는 날개뼈를 너무 많이 잡아놓는 거. 이제 이완할 때 날개뼈를 뒤로 너무 많이 잡아놓고 밀기 때문에 전거근을 힘을 못 쓰시는 분들이 보통 가슴 발달이 잘 안 된다. 그래서 이 두 가지만 신경 쓰시면 되고, 날개뼈가 뒤로 이제 후인 동작이라고 하죠. 그러니까 날개뼈가 우리 등에 달려있으면 얘를 이렇게 모아놓는 게 아니라 날개뼈는 그냥 하강해 놓는 거야. 모으는 게 아니라 날개뼈를 아래로 찍어 눌러서 어깨를 밑으로 눌러놓은 상태에서 가슴을 흉추 신전시키면 어깨는 다운되고 가슴은 들려있기 때문에 그것만 잘 유지해준 상태에서 밀어버리면 이제 가슴은 되게 쉽죠. 하, 이게 말로 설명을 해서 말로 이해를 할 수는 있어도 또 막상 또 몸으로 해보려고 하면 아마 안 되실 거예요. 그래서 사실은 배우시는 게 제일 빠릅니다. 디테일하게 옆에서 직접 이렇게 코칭을 받아야 이게 빨리빨리 피드백을 받고 빨리빨리 좋아지지, 영상으로만 보고 하기에는 다소 어려운 부분이 있죠. 왜냐하면 이, 이 웨이트 트레이닝 자체가 이론적인 게 아니라 이제 실전이거든. 어, 실기. 동물적 감각이 좀 좋아야 되고, 어찌됐건 내 몸으로 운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머리로 이해하는 것도 좋지만 몸으로 이해하는 게 더 좋습니다. 그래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제 영상 보고 하다가 괜히 또 다칠 수가 있으니까 어, 주변에 어, 좀 잘 하시는 분들한테 가서 이렇게 배우시는 거를 좀 추천드립니다. 에이. 항상 이렇게 마지막은 드랍 세트를 활용해서 어, 실패 지점까지.
처음 헬스 시작했을 때 무게 기억해요?
네. 기억하죠? 벤치프레스 십 킬로그램 두 개 꽂고 이렇게 올랐어. 이러면서 올랐어. <laughs> 진짜 고등학생 때.
언제 좀 증량이 늘었어요? 중량이?
성인 되고 군대 가서 그때도 이제 웨이트를 취미로 계속 했는데, 그때 이제 좀 많이 먹으면서 체중이 좀 올라가면서 힘도 같이 늘었지. 어. 체중과 근력은 비례하기 때문에 체중이 올라갈수록 힘이 세지거든요. 그래서 그때는 아마 한 팔십 킬로그램 한 초반? 한 십 킬로그램 정도 증량을 해서 그때 좀 올라갔던 것 같아요. 중량이 전체적으로. 그래서 사실 저는 웨이트를 제대로 배운 거는 스물여섯 살 때 전역하고 사회에 나와서 이 웨이트라는, 그러니까 이 고립이라는 거를 이제 진짜 비로소 그때 제대로 배웠지. 아, 지금 현재 아이에프비비 프로 이제 클래식 프로 이제 강성진 선수라고, 성진 형님이라고 이제 제 첫 스승이죠. 저한테 처음 그 운동을 알려주고 처음 시합 나가면서 이제 많이 도움을 주시고. 어.
운동할 때 여러분들 템포가 되게 중요합니다. 템포. 그러니까 중량이 올라가거나 혹은 힘들어진다고 해서 템포가 갑자기 빨라지면 안 돼요. 중량이 올라가도 힘들어져도 템포는 첫 세트와 동일하게 지긋하게 이제 같은 템포로 가야 됩니다. 어, 그래야 내가 지금 현재 집중을 잘하고 있다라는 거야. 어. <coughs>
아까 인클라인 하실 때 살짝 뛰시던데요?
언제요?
아까 인클라인 할 때.
쉬었다고?
네.
가끔 뭐 한 번쯤은, 한 번쯤은 그래도 돼. 한 번쯤은. 아, 와, 응? 이야,
다리 왜 띄우신 거예요?
코어를 좀 잡으려고. 와,
약간 거울이랑 싸우는 것 같아요.
어? <laughs> 아, 이제 다이어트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 시합 때까지는 이제 여기에만 몰입해야 됩니다. 이제 사람들도 안 만날 거고, 어. 다 운동, 영양, 휴식에만 집중해서
촬영도 안 하시나요?
할 건 해야죠. 일은 해야지.
격투기 같은 거 배워본 적 없어요? 뭐 태권도라든가.
아, 근데 태권도는 이제 옛날에 어렸을 때, 아기 때, 초등학생 때 배웠고, 격투기는 뭐 제대로 배워보진 않았어요. 어, 한 번 이제 한 번 이제 체험? 어, 체험만 해보고. 아, 근데 배워보고 싶은데 다칠까봐 또 괜히 저거 했다가
아, 상대방이 다치는 거 아니에요?
잘, 잘 다치는 운동이니까. 이 선수를 안 할 거면 저도 이제 여러 가지 취미를 좀 가져보고 싶은데, 아무래도 제 업은 아직은 이거다 보니까 제 몸이 재산이어서 사리게 되더라고. 심지어 이, 이 운동할 때는 다친 적이 진짜 단 한 번도 없어요. 근데 꼭 다른 거 가끔씩 한 번 다른 거 할 때 그때 다쳐.
음. 음. 음.
프레스를 하다가 딥스를 중간에 하는 이유가 있어요, 따로?
네. 아니, 이것도 프레스류잖아. 지금 처음에 한 게 윗가슴, 두 번째가 중간, 지금 세 번째가 아래, 위에서부터 아래 순으로. Decline machine이 있기는 한데 저는 근데 솔직히 이 dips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어, 아랫가슴 타겟하기에는. 이 어시스트 바를 사용해서 하고 있지만 또 맨몸으로 dips를 하면 물론 좋기는 한데 그때는 좀 고립이 잘 안 돼. 먹긴 먹는데 막 터질 듯한 자극까지는 못 느껴요. 아무래도 이제 코어의 힘도 더 많이 들어가고 고정식이 아니다 보니까. 후!
아, 어깨가 너무 크니까 뒤에 빛 때문에 빛나는 수정분수를 같이
아, 아. <laughs>
Hi. Are you are you Thanos?
Hi, nice to meet you. Yeah.
I'm Jordan.
아, Australia?
I'm from Australia. I watch you on the T V.
아, nice to meet you.
You're very good, <laughs> very good.
Thank you.
Yeah, and you look really good in person.
<laughs> 아, <laughs> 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.
Yeah, nah, nice. Can I take photo with you? Thank you. Thank you very much.
Yeah, thank you so much. Thank you.
Yeah.
<laughs>
알아들으셨어요?
아, 알았죠.
뭐라고 하셨는데요?
오스트레일리아 사람이고 티비에서 저를 봤대요.
오, 어, 요새 영어 공부 열심히 하시는데?
너무 열심히 하죠. 주 이 회씩 지금 하고 있어가지고 일 대일 개인 그 레슨을 받고 있어서
글로벌 팬들을 위해서 한마디 해주세요, 영어로.
그것까지 아직 안 돼요. 지금 아주 고등, 고등 수준이어가지고 지금 이거랑 푸시업이랑 묶어서 해야겠다.
근데 이상하게 가슴 운동을 했는데 어깨가 더 커 보여.
음. 어깨가 더 클걸요, 가슴보다 지금.
이거 썸네일에서도 웃기겠는데?
어?
어. 어. 끝. 오늘 가슴 여기까지.
마지막 글로벌 팬들을 위해서 한마디.
글로벌이야? <laughs> 왜 자꾸 글로벌 밴드한테.
영어 공부 열심히 하시니까.
어제 하루 했는데. 삼 년은 해야 될 것 같은데.